예뻐요.
그치? 루즈 좀 바르고.
아니, 여기 함박인데 얘가 핑크.
함박꽃 색깔이 굉장히 특이하죠?
오, 특이하네요.
특이해서 어제 자유시장 꽃시장에서 사왔어요.
오늘 그릴 꽃이네요. 죽여요? <laughs>
죽인다 그냥.
8번 아닙니까?
찍어주는데요. 저는 이 함박꽃이 이 함박 웃음을 드리기 위해서 그려보려고 합니다. 이 함박꽃을 그리면서 저는 항상 그 화엄경 사상에 우주는 하나의 꽃이어라. 그래서 이 우주 속에, 이 하나의 커다란 우주 속에 함박 웃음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오늘은 함박꽃 소재를 했는데, 어제 저는 일부러 이 함박꽃을 그리기 위해서 지금 마당에 함박꽃이 피어 있는데, 그런데 함박꽃이 여기는 고산지대라서 아직 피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어제 자유시장 꽃시장에 가서 함박꽃을 일부러 사가지고 왔습니다. 함박꽃이 보니까 이 꽃의 색깔은 정말 잘 평소에 보기 힘든 그런 꽃이에요. 그래서 이 꽃이 너무 아름답다. 색감이 특히 너무 좋다. 꽃을 그릴 때는 항상 전체적인 모든 그 회화의 아버지인 세잔느 그림을 그리면서 왜 세잔느를 그림의 아버지라고 했는가를 점점 깨닫게 돼요. 모든 물체는 원뿔, 원기둥, 구로 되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이 함박꽃은 뭘로 되어 있을까요? 첫째는 이거를 원기둥으로 보는 거 또는 구로 보는 거, 그렇게 해서 자, 여기 이를 보면 이걸 스케치할 때부터 이런 식으로 구에서 원기둥을 만들어 갑니다. 그러면 그림이 다 그리기 위해서는 요 중심부 이걸 잘 잡는다 그랬죠. 여기도 한번 보세요. 함박꽃의 중심부를 잡고 그 안에 여기 수술과 암수를 하면서 여기서도 이것도 하나의 면으로 보는 겁니다. 면 한 면, 그다음 꽃이 또 하나 더 들어가는 두 면, 이걸 볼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요 꽃의 중심에서 요 줄기가 어디로 나오는 것인가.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이렇게 가죠.
항상 줄기도 그냥 석 그리는 것이 아니고 중심에서 나온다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이 꽃잎이 너무 부드러우면서 뭔가 수줍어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나타내 보려고 하는데요. <clears throat> 이 꽃잎도 항상 중심에서부터 나온다는 것을 유념하셔가지고 항상 중심을 잘 잡아야 됩니다. 이 함박꽃의 봉우리를 할 때는 하나의 구, 이건 쉽죠? 요 하나의 구로 봐가지고 여기에 꽃잎이 살짝 덮여져 있습니다. 그 구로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꽃잎이 참 예쁘게 꽃 옆에 싹 숨어서 아름다움을 또 뽐내고 있어요. 자, 지금 이거는 함박의 옆모습입니다. 이 옆모습일 때도 항상 이 중심을 잡습니다. 중심을 잡고 그 다음에 수술 무수한 직선이 모여서 곡선이 되는 것처럼, 그러면 그림이 힘이 있고 좋아요. 저는 그런데 이렇게 열심히 스케치를 해놓고 나중에 색을 칠할 때는 이 스케치한 것을 싹 지워버려요. 왜냐하면 투명 수채화는 투명의 아름다움을 강조하기 위해서는 이 연필선이 있는 것이 굉장히 나중에 지저분하게 남아요. 그래서 이렇게 스케치를 하고 그 다음에는 색으로서 스케치를 다시 들어가면 깨끗해져요. 자, 함박꽃을 칠하기 위해서 먼저 저는 한번 이 꽃을 한번 그냥 지워 보겠습니다. 약간 지우면 이렇게 흔적은 좀 남아요. 꽃의 깨끗함을 위해서 딱 지웠습니다. 그리고 지금 <laughs> 제 붓이 저 붓이 이게 라파엘 붓인데 정말 좋아요. 함박꽃을 그릴 때는 버밀리언, 저는 버밀리언은 슈민케의 버밀리언을 씁니다. 슈민케의 버밀리언만큼 주황색이 맑고 투명한 게 없어요. 색상이 너무 아름다워서 특별히 슈민케의 버밀리언을 주황색을 쓰고, 그 다음 이 함박꽃이 지금 보면 색깔이 조금 특이하면서 아름다운데 이 색깔을 잘 표현하기 위해서는 버밀리언과 오페라색을 좀 섞어요. 그러면 정말 달콤한 색이 나와요. 달콤한 색이. 그래서 이 수줍은 이 함박꽃의 모양을 그려주려고 하는데 그 사이 또 막 오므러들었네요. 그래서 함박꽃을 칠할 때에도 이렇게 더미로 밝은 색을 먼저 해줍니다. 전체적으로 이렇게 해주시고, 저는 그리고 수채화를 그릴 때는 항상 옆에 휴지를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 조금 하이라이트가 들어가고 싶은 부분이라든가 이럴 때는 비워두거든요. 수채화는 가장 밝은 색깔을 비워둡니다. 비워둬서 그 하얀 여백을 표현을 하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는가는 잘 모르겠네요. 수채화를 그릴 때는 그리는 중간에도 꽃의 모양이 끊임없이 바뀝니다. 그래서 그리기 전에 반드시 먼저 한번 찍어 놓습니다. 그게 안전해요. 근데 쟤는 오늘 찍어 놓지를 못했어요. 함박 웃음을 띄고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함박 웃음을 여러분들에게 전하고 드리고 싶어요. 자, 여기 있는 지금 봉우리, 함박꽃 봉우리를 그리는데, 먼저 항상 수채화는 누수이 얘기하지만 가장 밝은 부분을 먼저 칠합니다. 얼마든지 칠해놔도 돼요. 제 팔레트에는 색상이 참 많습니다. 왜냐하면 붙은 무궁무진한 색깔이 있기 때문에 조금의 색깔 가지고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많은 특수한 색깔을 꼭 모양을 칠할 때는 반드시 <clears throat> 들어갑니다. 자, 아까 한번 가장 밝은 색을 칠했죠. 그 다음에 이제 중간 톤이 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는 농도를 살짝 진하게 합니다. 살짝 진하게 해서 이것이 마르기 전에 살짝 해주면 아주 자연스럽게 번지면서 좋아요. 꽃봉오리를 감싸고 있는 잎을 그릴 때 팁을 하나 드리면, 연두색과, 우리가 얘기하는 연두색과 다음 붉은색을 좀 섞으면 굉장히 아름다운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것을 살짝 여기 항상 칠할 때 약간 띄워둡니다. 하이라이트 부분을 띄워두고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연두 색깔, 언제나 수채화는 농도의 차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잎을 그릴 때는 이렇게 지금 몰골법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연필로 스케치하고 일일이 그리는 것을 구륵법이라고 한다면, 바로 눌러서 찍는 것이 몰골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몰골법은 한 붓에 그린다. 동양화의 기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수채화에서도 구륵법과 몰골법을 많이 사용해서 초록의 색깔도 참 다양하죠. 너무 다양해서 요즘 그 실록의 색깔을 보기만 봐도 행복한데, 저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는가는 모르겠지만은 이 자연을 보면은 형체가 안 보이고 색으로 보여요. 색으로. 그래서 그 여러 가지 초록들의 그 초록의 향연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다양한 초록의 색깔들을 느낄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도 그런 그 즐거움을 좀 누리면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좋습니다.
함박꽃을 제가 이 계절에 선택한 이유는 함박웃음을 드리고 싶어요. 저는 사람들에게 나이가 들면서 제가 웃는 모습이 참 아름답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함박꽃 같은 웃음을 여러분들에게 드리고 싶어서 이 함박꽃을 그리고 여러분들도 즐기라. 그리고 이 좋은 세상, 저는 요즘 특히 그림을 그릴 때 좋은 음악을 들으면서 그림을 그릴 때 그 누구보다도 가장 행복해요. 이 아름다운 을 표현할 수 있는 그 능력이라면 <laughs> 능력이랄까, 이걸 조금 주어졌다는 것에 정말 감사를 드리고, 여러분들도 지금이라도 그림을 시작하는 사람들은 꾸준하게 꾸준하게 하면 다 그릴 수 있습니다. 슈밍케 물감도 쓰지만 여기 보면 다니엘 스미스 물감도 씁니다. 그리고 이 안에 수술과 암술을 그릴 때는 물감을 바로 짜요. 왜냐하면 물감을 바로 짜야지 이 수술과 암술이 이렇게 튀어나오는 부분을 표현을 해주기가, 지금 보면 이 꽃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먼저 밝은 색부터 먼저 합니다. 이 함박꽃의 그 가장 그 절정이라 할까요? 가장 아름다운 순간을 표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물감을 좀 올립니다. 그냥. 그래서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물감을 짜여 있는 물감을 가지고는 이게 이 표현이 안 돼요. 그래서 물감을 짜서 요 수술과 암술만 포인트를 잘 잡아도 그림이, 아까 스케치를 갖다가 지웠죠. 그래서 이제는 붓으로 스케치를 다시 하는 겁니다.
우주는 하나의 꽃이어라의 일환으로 제가 지금 여기가 하나의 우주의 세계라고 저는 표현을 하고 싶어요. 그래서 마스킹 용액으로 물감이 여기 있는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제가 살짝 마스킹 용액을 칠했습니다. 반드시 붓을 물에 빨리 씻습니다. 물에 빨리 씻어야지 이 붓을 또 쓸 수가 있어요. 마스킹 용액은 굳어버리기 때문에 마스킹 용액도 빨리 쓰고 나면 즉시 깨끗이 닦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우주의 아름다움을 표현하기 위해서 물감을 팔레트에 있는 물감도 쓰지만 여기 관계되는 물감을 그냥 이렇게 접시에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지금 배경의 그는 우주라고 생각을 하고 이 끝없는 우주를 살짝 표현하고 싶어요. 그래서 아까 마스킹 용액을 칠했죠. 마스킹 용액의 좋은 점은 이렇게 칠을 하면 물감이 이 안에 들어가지가 않습니다. 이 우주를 그리면서 여기 약간 그 오로라의 느낌이라 할까? 그런 것도 좀 넣어주고 싶고요. 이 작가가 무한히 상상할 수 있는 이 작가만의 이 그 자유를 참 사랑해요. 한번 칠하고 또 칠하고 우주의 이 제가 가볼 수 없는 이 우주의 아름다움을 이렇게 그림으로나마 표현을 할 수 있다는 게 참 행복하고 좋아요.
오죠.
이 영상이 죽이겠네. 됐다.